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장소로 국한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 몸이 곧 예배의 장소이며 예배의 내용이며 예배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살아계신 성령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예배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믿음은 곧 마음의 변화입니다. 영적 예배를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낙심되는 생각과 세상의 염려들로 마음이 어두워져 있다면 지금 긍정적이고 소망적인 마음으로 생각을 변화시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변화만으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가 온전히 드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 몸이 곧 산 제물로 드려질 영적 예배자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순간마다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낙심, 또 부정적인 생각들을 소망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변화시켜서 온전한 믿음, 온전한 영적 예배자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